물을 마시는데도 붓고 피곤하고 밤에 자주 깨신다면 문제는 수분 부족이 아니라 수분 사용법일 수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수분 흡수력은 떨어지고 물을 마시는 양보다 방식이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내 몸이 진짜 원하는 물 한 잔을 찾게 되실 겁니다. 짧고 굵게 용건만 간단히. 바쁜 세상에 길면 혼나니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물을 마셔도 마셔도 몸은 더 무거워졌습니다. 육십칠 세 이봉자 씨는 요즘 하루 이 리터씩 물을 마십니다. 누가 그러더랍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건강에 좋다. 그래서 억지로라도 물병을 들고 다니며 마셨습니다. 심장도 안 좋고 신장 기능도 떨어졌다는 말을 들어서 물을 줄이라는 조언도 들었지만 그래도 수분 보충이 답이다라는 말이 더 크게 들렸습니다. 그런데 마시면 마실수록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무릎이 퉁퉁 붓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낀 듯 불편해졌습니다. 아침마다 반지가 잘 안 들어가고 신발이 낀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건강하자고 마시는 건데 왜 나만 이러는 걸까? 칠십일 세 정혜성 씨는 최근에 낙상을 겪었습니다. 화장실 가려고 밤에 일어났다가 거실에서 그대로 미끄러졌습니다. 다리에 멍이 들고 갈비뼈가 뻐근해진 뒤로 정혜성 씨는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그날도 물을 많이 마신 날이었습니다. 저녁 먹고 나서 두 잔, 자기 전에 또 한 잔, 물을 자주 마시라는 병원 말대로 성실히 지켰는데 결국 밤에 깨서 화장실을 가려다 다친 겁니다. 오십구 세 김지화 씨는 요즘 아침에 일어나기가 더 힘듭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피로가 풀릴 줄 알았습니다. 하루에 이 점 오 리터 이상 마셨습니다. 하지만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자주 나고 오히려 몸이 더 무겁고 졸렸습니다. 물을 이렇게 마시는데 왜 더 피곤할까? 그녀는 그렇게 혼잣말을 했습니다. 세 사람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물을 많이 마셨지만 몸은 더 힘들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은 붓고, 어떤 사람은 다치고, 어떤 사람은 더 지쳐버렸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이런 말을 믿어왔습니다. 물을 많이 마셔야 건강해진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은 필수다. 탈수는 만병의 근원이다. 이 말들 모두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말은 젊을 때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달라집니다. 수분을 흡수하는 능력도 저장하는 힘도 달라집니다. 세포가 물을 머금지 못하고 오히려 필요하지 않은 곳에 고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붓기, 두통, 피로, 야간요 같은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물을 마시는 게 잘못일까요? 아닙니다. 물을 마시는 방식이 잘못된 겁니다. 지금 우리 몸은 양이 아니라 방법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내 몸에 맞는 물, 내 나이에 맞는 물, 그리고 내 삶을 지켜줄 단 한 잔의 물 이야기입니다. 파트 이. 물을 마셔야 산다는 말, 언제부터였을까요? 물을 많이 마셔야 건강하다는 말, 이제는 상식이 돼버렸습니다. 심지어는 물을 안 마시면 병이 생긴다는 말까지 등장합니다. 그만큼 수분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실제로 탈수가 심각한 질환을 불러온다는 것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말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 믿음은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우리는 물을 채워야 한다는 생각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젊은 시절엔 몸이 잘 흡수하고 땀도 많이 흘리고 한참 일하고 돌아와 한 컵의 물을 들이킬 때 그 청량감이 온몸을 감싸는 느낌이 들었죠. 그래서 물을 더 마시고 더 마시고 그게 마치 건강한 습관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몸은 변합니다. 예전엔 물 한 컵 마시면 금세 갈증이 가셨는데 지금은 물을 마셔도 입이 마르고 소화는 더디고 화장실만 자주 가는 느낌이 듭니다. 심지어 밤중에 자주 깨기도 하죠. 물은 그대로인데 몸의 반응은 확연히 달라진 겁니다. 이 변화의 핵심은 바로 노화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의 수분 저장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근육이 많고 그 근육이 수분을 머금고 있지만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줄고 그만큼 수분 저장소도 줄어듭니다. 또한 세포막의 탄력도 떨어져서 물이 제대로 들어가지 못하고 혈관 내 수분 조절 기능도 저하돼 쉽게 붓고 쉽게 말라버립니다. 이런 상태에서 무조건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은 오히려 속이 빈 세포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스펀지가 아니라 플라스틱 컵에 계속 물을 붓는 격이죠. 결국 남는 물은 세포 밖에 고이거나 혈액량을 과도하게 늘려서 혈압을 오르게 하거나 심지어 심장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무조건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마시는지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엔 물을 마시는 방법이 달라져야 합니다. 예전처럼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는 것보다 작은 양을 여러 번 음식과 함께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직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을 많이 마셔야 노폐물이 빠진다잖아. 물을 마시면 살이 빠진대. 하루 이 리터는 기본이라던데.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나이에 따라 해석은 달라져야 합니다. 지금 우리 몸은 물을 머금는 스펀지가 아니라 적절히 분배하고 순환시켜야 하는 정교한 관계의 시스템입니다. 물을 한꺼번에 붓는다고 흡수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나눠주고 흡수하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파트 삼. 물을 마셔도 갈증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 육십삼 세 김은주 씨는 요즘 자주 이런 말을 합니다. 물을 이렇게 마시는데 왜 입이 자꾸 마를까요? 하루에 최소 여덟 잔 이상은 마신다고 했습니다. 텀블러를 들고 다니며 수시로 마시고 밤에도 갈증이 나면 일어나 한 모금씩 마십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입이 바싹 마르고 혀가 갈라지는 느낌이 듭니다. 게다가 속이 더부룩하고 속쓰림까지 동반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내가 물이 부족한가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문제는 다른 데 있었습니다. 몸은 이미 수분으로 가득 차 있었고 갈증을 느끼는 진짜 이유는 흡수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갈증은 단순히 물이 부족할 때만 생기지 않습니다. 몸속 수분이 제자리에 있지 않을 때도 갈증은 발생합니다. 쉽게 말해 물이 들어왔지만 그 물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혈관 밖이나 장기 사이에 고여 있을 때 몸은 여전히 목마르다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이 상태를 기능적 탈수라고 부릅니다. 겉보기에 물은 충분한데 실제로는 세포가 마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세포가 마르면 노폐물 배출도 어려워지고 에너지 생성도 줄어들며 면역력도 약해집니다. 문제는 이때 더 많은 물을 마시면 오히려 문제가 악화된다는 점입니다. 몸에 이미 길을 잃은 물이 가득한데 거기에 더 붓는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얼굴이 붓고 배가 더부룩해지고 밤중에 소변을 보기 위해 자주 깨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바로 나트륨, 칼륨 같은 전해질 균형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전해질은 물을 세포 안으로 끌어들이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물만 마시고 염분은 지나치게 제한하거나 음식에서 칼륨 섭취가 줄어들면 세포 안으로 물을 넣어줄 힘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아무리 물을 마셔도 입은 마르고 혀는 바짝 마르고 몸은 여전히 지치고 건조한 느낌이 드는 겁니다. 즉 마신 물이 진짜 내 수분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제 물을 얼마나 마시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흡수되게 하느냐입니다. 전해질 균형이 잡히지 않으면 세포는 문을 닫아버리고 몸은 마신 물을 모두 버리거나 바깥에 고이게 됩니다. 이런 악순환을 끊으려면 물을 마실 때 함께 신경 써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전해질을 보완하는 것, 그리고 물 마시는 시간과 방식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파트 사. 물만 마시면 오히려 탈수, 이제는 흡수가 답입니다. 육십오 세 최정순 씨는 한 달 전부터 피로감이 심해졌습니다. 물을 잘 안 마셔서 그런가 싶어 하루 열 컵 이상 억지로 마셨습니다.
그런데 피곤함은 더 심해지고 자꾸 어지럽고 소화도 안 되고 오히려 속이 더부룩했습니다. 혈압도 들쑥날쑥해지고 밤에는 자주 깨서 화장실을 가게 됐습니다. 보다 못한 딸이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물만 마셨어요? 소금은요? 그 말에 최 씨는 대답했습니다. 아니, 나는 싱겁게 먹으려고 일부러 소금은 줄였지. 그 딸은 말했습니다. 엄마, 그러니까 물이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 요즘은 다들 전해질 챙기면서 마셔요. 여기서 전해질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낯설게 들리지만 사실 전해질은 우리 몸속 수분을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전해질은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칼슘 같은 미네랄 성분으로 물 분자가 세포 안으로 들어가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종의 수문장 같은 겁니다. 물이 아무리 많아도 수문장이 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그 물은 몸속 깊숙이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맴돌 뿐입니다. 특히 나트륨은 몸속 수분을 붙잡아두는 역할을 합니다. 나트륨은 나쁘다는 이미지가 강하지만 사실은 없으면 큰일 납니다. 저염식만 고집하다 보면 세포 안으로 물이 들어가지 못하고 온몸이 무기력해지고 붓고 심지어 저나트륨증으로 쓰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물을 마실 때 반드시 흡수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그냥 마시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몸속에 들어가게 만들어줘야 효과가 납니다. 이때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첫째, 물만 마시지 말고 소량의 미네랄을 함께 섭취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미네랄 소금을 한 꼬집 탄 물을 마시면 세포가 훨씬 잘 받아들입니다. 일반 정제염보다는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이 좋고 많이 넣는 게 아니라 한 꼬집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식사와 함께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식사 중에 마시는 물은 음식에 포함된 전해질과 함께 들어가면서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반면 공복에 과도하게 마시면 오히려 속만 차고 소화액을 묽게 만들어 불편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한 번에 벌컥 마시지 않고 조금씩 자주 마셔야 합니다. 세포가 한 번에 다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마신 양이 그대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한 모금씩 천천히 하루 팔 회 이상 나눠 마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이렇게 마신 물은 진짜 내 수분이 됩니다. 입이 마르지 않고 덜 붓고 소변색도 맑아지고 무엇보다 몸이 가볍게 느껴집니다. 갈증도 줄고 피로감도 덜 느껴지며 밤에 깨는 횟수도 줄어들게 됩니다. 파트 오. 정답은 없다? 아닙니다. 딱 맞는 수분량은 존재합니다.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하나요? 이 질문은 의사들도 자주 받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은 일 리터가 적당하다고 하고 어떤 전문가는 이 리터 이상 마시라고 말합니다. 요즘은 삼 리터 마시는 법이 유행이라며 수시로 물병을 들고 다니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정작 마시고 나면 속이 불편하고 화장실만 자주 가는 분들도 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정답은 없을까요? 아닙니다. 개인에 맞는 정확한 수분 섭취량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단지 그 기준이 체중이나 나이에 따라 달라질 뿐입니다. 먼저 기본 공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당 하루에 필요한 수분량은 약 삼십 밀리리터입니다. 즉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이라면 육십 곱하기 삼십을 하면 천팔백 밀리리터가 하루 필요량입니다. 하지만 이 수치는 음식에서 얻는 수분도 포함한 양입니다. 즉, 반찬, 국, 과일, 밥에 들어있는 수분까지 다 합친 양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물로 마셔야 할 양은 얼마나 될까요? 일반적으로는 하루 일 리터 전후, 즉 팔백에서 천이백 밀리리터 정도가 적정 수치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는 너무 많은 수분을 짧은 시간에 섭취할 경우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자신의 소화력, 체온, 활동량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땀이 많이 나는 여름철에는 조금 더 마셔야겠지만 운동을 거의 하지 않고 실내에서 조용히 지낸다면 오히려 팔백 밀리리터 이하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갈증이 없다고 안 마시는 것도 무조건 이 리터 채우려 억지로 마시는 것도 모두 바람직하지 않다는 겁니다. 또한 물을 마시는 방식이 섭취량보다 더 중요합니다. 한 번에 이백 밀리리터 이상을 벌컥 마시면 흡수되지 못하고 대부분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보다는 백 밀리리터 정도씩 천천히 자주 마시는 것이 몸이 훨씬 편하게 받아들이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음식에 포함된 수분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김치, 나물, 과일, 생채소, 국물 음식, 이 모든 것들이 실제로 몸에 흡수되는 수분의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음식에 물이 들어있으면 전해질과 함께 흡수되기 때문에 더 효과적으로 내수분이 됩니다. 결국 핵심은 이렇습니다. 하루 일 리터 전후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음식 수분을 포함해서 조절하고 나이에 따라 속도와 흡수를 고려하자. 무턱대고 따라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의 상태를 이해하고 내 몸이 흡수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섭취해야 그 물이 진짜 내 피가 되고 내 세포가 살아나고 내 기억력이 되살아납니다.
이렇게 해서 일 편 내용이 끝났습니다. 간단하게 일 편 요약해 볼게요. 단순히 물을 많이 마시는 것보다 흡수되는 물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이 원하지 않는 방식으로 물을 마시면 오히려 갈증, 붓기, 어지럼증, 탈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전해질이 부족하면 아무리 물을 마셔도 세포는 그 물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하루 물 섭취량은 무조건 이 리터가 아니라 체중과 활동량, 음식의 수분까지 고려한 총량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마시는 방식까지 조절해야 그 물이 진짜 내 몸의 수분이 됩니다.